안녕하세요. 박찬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동학과 남극 얼음의 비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학의 경전 용담유사를 보면 동학의 새 시대 선언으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개벽 후 5만 년의 최제우, 네가 또한 처음이다 라는 말씀이고요. 개벽 후 5만 년, 5만 년지 운수로다라고 했는데요. 동학에는 개벽 후 5만 년, 그리고 다시 개벽 후에 5만 년, 이렇게 해서 10만 년의 주기가 있습니다. 그냥 긴 시간을 표현한 말이 아니라 실제 5만 년, 5만 년의 대주기를 얘기하는 것이 바로 동학입니다. 서양에서 대주기라고 하면 보통 약 2만 6천 년의 주기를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한국에서는 이보다 4배 또는 5배 큰 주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를 검증할 수 있는 하나의 자료가 남극 빙하 코어의 기록입니다. 과학자들은 남극의 얼음 기둥에 얼음 속 여러 물질들을 분석하여 과거 수십만 년 동안의 지구 기후 변화를 높은 정밀도로 복원해냈습니다. 그래서 남극 빙상은 지구 환경의 타임캡슐로 일컬어지고 있는데요. 지금도 남극의 여러 연구소에서는 이런 연구를 계속해오고 있습니다. 남극으로 가보면 대주기의 발견으로 유명한 기지가 두 곳이 있습니다. 하나는 보스토크 기지이고요. 하나는 그 아래에 위치한 돔시 기지입니다. 먼저 보스토크 기지를 보면 얼음 기둥을 시추하는데 보스토크 호수가 나오기 전까지 약 3,800m를 내려갔습니다. 이 남극 보스토크 호수 얼음 기둥을 분석한 결과 지난 42만 년 동안 4번의 빙하기와 간빙기가 반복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를 통해서 빙하기가 10만 년에서 13만 년 사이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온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보스토크 기지 아래에 돔시 기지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더 오래된 80만 년의 기록이 수집되었습니다. 남극 빙하에 기록된 기후와 이산화탄소 기록을 보면 80만 년 동안 대략 10만 년 간격으로 8번의 빙하기 간빙기 주기가 발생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빙하기 간빙기 주기는 약 10만 년에서 13만 년 주기라는 것인데요.
이 동학의 대주기와 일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과학자들은 현생 인류가 약 5만 년 전에 지구상에 출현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다시 보는 5만 년 역사라는 책을 보시면 지난 5만 년 동안 인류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문명이 충돌하고 연계하면서 우리가 사는 지금을 만들어냈다고 적고 있습니다. 동학은 바로 이런 개벽 후 5만 년의 세계를 언급한 것입니다. 동학은 또한 무극대도 닦아내니 5만 년지 운수로다라고 하였습니다. 5만 년을 살았던 인류에게 5만 년의 운수가 앞으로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저명한 코스모스 다큐멘터리에서 과학자인 사회자가 이런 멘트를 합니다. 간빙기처럼 멋진 것은 없습니다. 좋은 것은 이번 간빙기가 앞으로 5만 년 더 지속될 예정이라는 겁니다. 동학의 5만 년의 운수와 일치하고 있습니다. 이를 증산도 우주일년 도표를 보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 우주일년은 12만 9,600년이라는 대주기가 있으며 그중에 빙하기가 약 3만 년, 정확하게 2만 9,600년이며 나머지 간빙기가 10만 년, 그중 우주의 봄, 여름 선천 5만 년, 그리고 우주의 가을인 후천 5만 년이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상제님께서는 지금은 우주의 여름에서 가을이 바뀌는 하추 교역기라고 알려주셨는데요. 지금 인류는 이 한 가지 소식을 모르고 있습니다. 동학의 우주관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개벽 후 5만 년, 다시 개벽, 그리고 도래하는 5만 년의 운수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큰 가을이 오고 있다. 큰 가을의 때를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동학은 또한 아동방 3년 괴질이라고 하였습니다. 용담유사 권학가를 보면 그 말 저 말 다 던지고 하늘님을 공경하면 아동방 3년 괴질 죽을 염려 있을 소냐 라고 하였습니다. 갑오 동학혁명을 일으켰던 전봉준 장군이 잡혀서 취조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신문자가 이렇게 묻습니다. 동학에 들어가면 괴질을 면한다고 하니 그러한가? 이 질문에 전봉준은 동학 서적 중에 과거 3년간 괴질이 있으니 하늘을 공경하고 마음을 지키면 피할 수 있다고 하였다라고 하였고, 다시 동학은 배우면 병을 피하는 것 외에 다른 이익이 없느냐라고 묻자 전봉준은 그 외에 다른 이익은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동학은 앞으로 오는 3년간의 괴질에서 생존하는 것이 하나의 큰 목적이었습니다.
참동학 증산도의 도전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병겁이 조선을 49일 동안 쓸고 외국으로 건너가서 전 세계를 3년 동안 쓸어버릴 것이니라. 한국에서 먼저 발병하여 49일을 휩쓸고 전 세계를 3년 퍼지는 괴질병겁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병난의 대세에 대해서 참동학 증산도의 도전만큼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경전은 없습니다. 동학이 병난 개벽을 단지 선언했다면 참동학 증산도는 그 병난의 대세를 알고 실제 개벽시대를 맞아 병난을 극복하고 생존하며 인류를 구원하고 새로운 세계를 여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병난의 대세에 대해서 증산도 도전에 잘 나와 있으니 꼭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전 세계는 코로나 이후에 나올 또 다른 팬데믹이 무엇일까 궁금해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 병난 팬데믹에 대비하는 길, 동방신선학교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불교에서 전하는 새 세상 이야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석가모니 부처님은 3000년이 지나 미륵부처님께서 용화세계를 여신다고 하셨는데요. 그렇다면 지금은 불기 몇 년일까요? 연도를 나타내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서기, 단기, 불기가 있는데요. 우리가 현재 전 세계적으로 쓰고 있는 서기가 있습니다. 올해는 서기 2023년이죠. 그리고 단기가 있습니다. 단군 기원인데요. 단군 왕건께서 조선을 건국하신 해로부터입니다. 올해는 단기 4356년입니다. 그러면 불기는 무엇일까요? 석가모니의 열반연도를 기준으로 한 연대라고 사전에는 되어 있습니다. 올해는 불기 2567년입니다. 그런데 이 연도가 맞을까요? 사실 불기는 크게 북방불기와 남방불기가 있습니다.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남방불기는 지금은 전 세계 불교에서 쓰고 있는 불기입니다. 태국, 미얀마 등 동남아시아에서 역사적으로 썼던 불기입니다. 북방불기는 중국, 한국, 일본 등에서 과거에 썼던 불기를 말합니다. 올해 2023년은 북방불기로는 3050년에 해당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언제부터 남방불기로 바꾸게 되었을까요? 현재의 불기는 1956년 네팔의 수도 카트만두에서 열린 제4차 세계 불교도 대회에서 그 해를 2500년으로 하여 공통적으로 적용하기로 결의하였습니다. 태국과 미얀마 등의 남방불교에서 쓰던 불기가 채택된 것인데요.
그러면서 우리나라도 1960년대에 남방불기로 바꾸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우리나라는 1960년대 남방불기를 채택할 때까지 근 2000년간 북방불기를 사용한 것이 됩니다. 북방불기를 사용한 흔적이 많이 남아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계룡산 동학사 대웅전입니다. 불기 2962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고성 건봉사의 돌솥대에 불기 2955년 무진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제주 금붕사 범종에 불기 2999년이라 적혀 있습니다. 강원도 양양군 낙산사에 있는 낙산사 재건 기념비에 불기 2979년 북한군을 몰아내고 승리를 거둔 뒤 재건을 했음을 알리는 비문이 보입니다. 용주사에 있는 대련선사 부도비입니다. 수원 봉영사 경내에 있는 탑의 탑신에는 반야심경이 새겨져 있고 불기 2987년 경자년이라고 써 있습니다. 강화 보문사 마애관음보살 좌상 명문에 보면 조선 제1의 수장가 간송 전형필 선생의 기록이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불기 2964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통도사 용화전 미륵존불 갱조성 연기문에 불기 2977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우리는 북방불기를 써왔습니다. 올해는 북방불기 3050년입니다. 그러면 북방불기와 남방불기 어느 것이 맞을까요? 석가모니 탄생과 입멸은 약 2500년 전일까요? 아니면 3000년 전일까요? 남방불기를 사용할 경우 석가불은 공자보다 14살 연장이나 노자보다 오히려 40살 연하가 되는 모순을 가지게 됩니다. 노자와 공자는 동시대의 인물이지만 석가모니는 수백 년 오래전에 태어난 인물이지 노자 공자와 동시대가 아닙니다. 문헌을 몇 가지 보겠습니다. 7세기 초 당나라의 학승 법림이 지은 파사론에 보면 주서이기를 인용하여 주나라 소왕 24년 갑인년 4월 8일에 강과 못이 넘치고 궁궐과 산천이 흔들리고 밤에는 오색빛이 태미성을 관통했다. 소왕이 소유에게 까닭을 물으니 성인이 서방에서 태어났기 때문이라고 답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중국 당나라의 율종승 도세가 지은 불서 법원주림에도 석가모니 탄생을 소왕 24년 갑인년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전등록은 1004년 송나라 오사문 도원이 석가여래의 법맥을 체계화하고 법어를 기록한 것인데요. 인도의 승려 마등이 한나라 명제에게 말하기를 주나라 소왕 24년 갑인년에 태어나 목왕 52년에 죽었다라고 하였습니다. 해동 고승전에 보면 우리 석가여래는 도솔천에서 전단 누각을 타고 마야부인의 태속으로 들어가 주나라의 소왕 갑인 4월 8일에 그 오른쪽 옆구리를 열고 정반왕궁에서 탄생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헌을 종합하면 석가모니가 탄생했을 때 중국의 왕은 주나라 소왕이었습니다. 주로 소왕 24년 갑인년이라고 하였는데요. 이때는 과연 언제일까요? 태백일사 번안세가에 보면 번안 37세 을라당군 시절 주나라 임금 하가 갑오년 BC 1047년 사신을 보내 조공을 바쳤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여기서 주나라 임금 하는 소왕을 말합니다. 소왕 갑오년이 BC 1047년이면 소왕 갑인년은 20년이 지난 BC 1027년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석가모니께서 탄생한 연도는 BC 1027년입니다. 여기에 지금의 서기 연도를 합치면 불기가 나오게 됩니다. 올해 2023년은 원래 불기 3050년입니다. 불교의 최종 결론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본다면 미륵불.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미륵부처님이 인간으로 강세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한국에서는 미래의 부처, 구원의 부처인 미륵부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무생명을 구제한다는 믿음이 상고시대부터 있었습니다. 불교 경전에 보면 석가모니 부처님 열반 후 500년 또는 1000년 동안을 정법시대, 이후 1000년 동안의 상법시대를 지나 1000년 동안 말법시대가 끝나면 도솔천의 천주님이시며 아버지 하나님이신 미륵부처님께서 인간으로 오신다고 하였습니다. 미륵상생경을 보면 이곳의 이름은 도솔타천이라 이 하늘의 주님 천주는 미륵이라 부르나니 네가 마땅히 귀하라 라고 하였는데요. 이 불교의 결론은 무엇이냐? 바로 도솔천의 천주님이신 미륵부처님의 도를 받는 구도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한국은 미륵불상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인데요. 방방곡곡 마을마다 세워진 미륵불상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우리 조상들이 미륵부처님을 향해 간절히 기도하며 미래를 꿈꾸었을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한반도 곳곳으로 퍼져나간 미륵신앙은 통일신라시대 진표율사의 미륵불 친견과 모악산 금산사 미륵불상 창건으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진표율사의 구도의 과정과 미륵불 친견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표율사는 신라 제35대 경덕왕 때에 활동한 스님으로 그 기록은 삼국유사의 진표전간과 관동풍악 연수석기, 속고승전 등에 비교적 상세하게 남아 있습니다. 어린 진표는 12세 때 부모의 출가 허락을 받고 전라도 김제 금산사의 숭제법사로부터 삼위계를 받았습니다. 숭제법사는 진표에게 너는 이 계법을 가지고 미륵님 앞으로 가서 간절히 법을 구하고 참회하여 친히 미륵님의 계법을 받아 세상에 널리 전하라 라고 가르침을 내려주었습니다. 이로부터 진표가 미륵부처님에게 직접 법을 구하여 대도를 펴리라는 큰 뜻을 품고 전국의 명산을 찾아다니며 도를 닦았습니다. 자, 그러더니 27세 되던 해에 진표율사는 서해 부안 변산의 천길 낭떠러지 절벽에 부사의 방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요. 변산 의상봉 근처에 높은 절벽에 있는 작은 공간이 있습니다. 부사의란 세간의 생각으로 헤아려 알 수 없는 것이란 뜻으로 신증 동국 여지 승람에 의하면 부사의 방장은 신라 때 승려 진표가 살던 곳으로 100척 높이의 나무 사다리가 있으며 이 사다리를 타고 내려오면 방장에 이를 수 있고 그 아래는 무시무시한 골짜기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760년 그곳에 들어가 앉아 3년을 기약하고 미륵부처님께 일심으로 계법을 구하는 수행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꼬박 3년을 채웠습니다. 이 3년이란 긴 세월을 수행하였으나 큰 깨달음의 징표를 얻지 못하자 절망에 빠진 진표는 바로 그 아래 천길 낭떠러지로 몸을 던졌습니다. 그러자 기적이 일어났는데요. 홀연히 푸른 옷을 입은 동자가 나타나서 진표의 몸을 바위 위에 올려놓고 사라진 것입니다. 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것이 아니었구나 라고 생각하고 용기를 얻은 진표율사는 다시 발심하여 마지막 최후의 21일을 기약했습니다.
21일 동안 자신의 온몸을 돌로 치는 망신참법이라는 극한의 수행법으로 생사를 건 수행을 하였습니다. 돌에 자신의 팔과 다리를 부딪히며 7일을 계속하니 사지가 다 부서지고 바위 위로 피가 비오듯 흘렀습니다. 7일째 되던 날 밤 지장보살이 손에 금장을 흔들며 와서 진표를 가호하니 다시 몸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21일 기도와 수행이 끝나는 바로 그날 드디어 인류사의 충격적인 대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바로 우주의 통치자 하나님이신 미륵부처님께서 진표를 만나러 도솔천의 신명들을 거느리고 직접 내려오신 겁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잘하는구나 대정부여. 이처럼 개를 구하다니 신명을 아끼지 않고 간절히 구해 참회하는구나. 내가 한 손가락을 튕겨 수미산을 무너뜨릴 수 있으나 너의 마음은 불퇴전이로다. 마침내 미륵부처님께서 당신의 모습을 드러내 주시며 진표에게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셨는데요. 이렇게 그의 신심을 칭찬하고 점찰경 2권과 증과관자 189개를 주면서 너는 이것으로서 법을 세상에 전하며 남을 구제하는 뗏목으로 삼으라. 이 뒤에 너는 이 몸을 버리고 대국왕의 몸을 받아 도솔천에 태어날 것이다. 라고 하시고 하늘로 사라지셨다고 합니다. 도솔천의 천주님 미륵부처님으로부터 직접 대도통을 받은 진표열사는 전 인류가 진멸지경에 처하는 후천대개벽의 대환란을 보고 미륵부처님께서 이 땅에 강세해 주실 것을 지극정성으로 기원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자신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는 서원을 세워 기도하였습니다. 진표는 대개벽의 시기에 온 우주의 구원의 부처이신 미륵존불께서 동방의 이 땅에 강세해 주실 것과 자신이 그때 쓰이도록 해달라는 서원을 세워 지극정성으로 기원하였습니다. 그러자 미륵부처님으로부터 믿없는 시루를 걸어놓고 그 위에 불상을 세우라는 계시를 받았습니다. 이에 4년에 걸쳐 금산사에 미륵전을 완공하여 미륵신앙의 성지가 되었는데요. 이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표율사는 미륵부처님으로부터 당시 금산사 내에 있는 사답 7두락 정도 넓이의 연못인 용추못을 메우고 미륵존불 모양의 불상을 세우라고 계시를 받습니다.
진표 대성사는 금산사 앞에 연못을 메우기 위해 흙으로 아무리 하여도 메워지지 않게 됩니다. 때마침 지장보살께서 나타나 연못은 숯으로 메워야 한다는 계시를 주고 떠납니다. 이에 진표 대성사는 도력을 써서 안질을 퍼뜨린 후 누구든지 안질을 앓는 자는 금산사 용소에 숯을 한 짐 집어넣고 못물로 눈을 닦으면 낫는다는 소문을 냅니다. 안질에 걸린 수많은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숯을 집어넣으니 그제야 연못은 메워지게 되었습니다. 그 큰 연못이 숯으로 다 메워지고 이제 중앙 부분이 남았습니다. 우물 크기만 한 이 중앙 부분은 아무리 하여도 메워지지 않자 큰 바위로 연꽃 모양의 성년대를 만들어 덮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밤사이 무슨 조화가 있었는지 그 무거운 성년대가 수십 미터 밖으로 옮겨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의 성년대가 있는 위치가 바로 그곳인데요. 몇 번을 그 자리에 가져다 놓아도 또다시 성년대는 옮겨져 있게 되자 고민하는 진표 대성사에게 계시가 다시 내려왔습니다. 밑없는 시루를 걸어놓고 그 위에 불상을 세우라. 밑없는 시루 위에 미륵님의 불상을 세우라는 계시를 받고 진표는 연못 중앙에다 밑이 없는 대형 무쇠 시루를 걸고 그 위에다 우물정자 형태의 나무 받침목을 얹은 다음 철로 된 미륵불상을 세우게 됩니다. 실로 공사를 시작한 지 4년 만인 서력 766년의 일인데요. 이렇게 하여 김제 금산사 미륵전의 미륵불상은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한 구조가 되었습니다. 미륵불상이 철수미자 위에 조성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밑없는 시루라는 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왜 미륵불께서는 밑없는 시루에 자신을 닮은 불상을 세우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미륵부처님이 미래에 시루 증자에 증산이라는 존호로 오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진표열사는 밑없는 시루를 걸어 그 위에 미륵불상을 세움으로써 상제님께서 금산사 미륵전으로 오시도록 준비하였던 것입니다. 너무나 충격적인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증산도 도전을 보겠습니다. 증산 상제님께서는 진표는 나와 큰 인연이 있느니라. 중진표가 석가모니 당래불 찬탄 설계에 의거하여 당래의 소식을 깨닫고 지심기원하여 오던 모악산 금산사 미륵금상에 임하여 30년을 지내면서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왜 시루일까요? 시루란 떡이나 쌀 등을 찌는 데 쓰는 둥근 질그릇을 말하는데 그 모양은 자배기 같고 바닥에 구멍이 여러 개 뚫려 있습니다. 시루의 기능은 떡과 음식을 푹 익히는 것인데요. 시루는 하나님의 정신과 존재 목적이 완성과 성숙에 있음을 뜻합니다. 상제님이 존호에 시루 증자를 취하신 것은 우주의 통치자 하느님으로서 인간 몸으로 오실 때 인간 문화의 궁극적인 성숙과 인류 구원의 목적을 완성한다는 것을 드러내신 겁니다. 우리나라의 지명에 보면 시루산, 시루봉이 많이 있는데요. 실제로 상제님은 전라도 고부군 우덕면 갱망리 시루산 아래에서 탄강하셨습니다. 상제님의 존호인 증산은 금산사 미륵전의 미륵불상을 떠받치고 있는 철수미자가 바로 우주의 봄, 여름 설익고 미완성된 선천의 모든 문명을 총체적으로 익히고 성숙시켜 우주의 가을, 후천의 조화성경 세계를 연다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증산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미륵이니라. 금산사 미륵은 여의주를 손에 들었거니와 나는 입에 물었노라 하시고 내가 금산사로 들어가리니 나를 보고 싶거든 금산 미륵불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증산도 도전의 말씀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의 재림을 기다리고, 불교도는 미륵의 출세를 기다리고, 동학신도는 최수운의 갱생을 기다리나니 누구든지 한 사람만 오면 각기 저의 스승이라 따르리라. 각 종교에서 각기 달리 미래에 오신다고 부르짖는 구원의 메시아는 오직 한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어원상 불교의 미륵과 기독교의 메시아는 한 분입니다. 미륵불이 출현컷만 유불선이 부패하여 아는 군자 그 누군가 라고 하는 격암유록의 글 속에도 선지자의 안타까움이 묻어나고 있는데요. 불교를 신앙했던 이 땅의 조상들은 왕에서 민초들에 이르기까지 모두 미륵불의 출현을 고대하여 미륵불상을 세우고 미륵신앙의 중심 국가가 되었건만 정작 미륵부처님의 출현을 모르거나 하나의 설로만 치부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온 인류가 기다려온 그 미륵부처님은 바로 증산상제님이십니다. 이제 전 인류에 지나온 세월, 미륵불을 향한 기도가 열매와 결실을 맺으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